안녕하세요. 따라하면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대장입니다. 오늘은 확실하게 drop해주는 airdrop 이벤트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 이런 로봇 관련 airdrop 이벤트라고 합니다. 이런 NFT도 이제 이렇게 발행을 하고 있고요. 방패, 아이템 이런 것도 있네요. 로드맵은 지금 영어로 되어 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한번 쫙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코인명, 토큰명은 메타로보X라고 합니다. 로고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진행 일정은 3월 4일까지고 지급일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하시면 7일 이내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대상자는 전원 지급이고요. 지급 토큰은 5만 개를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들어올 거고 비용은 무료입니다. 당연히. 참여 지갑은 메타마스크 또는 트러스트 월렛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텔레그램 방의 입장에서 하는 방법인데 링크를 한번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contract 주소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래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로보 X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7일 안에 airdrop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airdrop이고요. airdrop 수는 5만 개인데 현재는 100달러 가치라고 합니다. 그러면 100달러면 한 12만원 정도 되겠네요. 그런데 lockup이 있습니다. 7월 1일까지입니다. 7월 1일까지는 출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7월 1일 시간을 확인해서 lockup 해제를 해서 출금하면 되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5만 개 전부 100달러 가치를 한 번에 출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월 10%씩 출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5,000개씩 10달 동안 출금이 가능하다는 말 같은데 이게 큰 돈은 될 것 같진 않지만 확실하게 상장을 하고 한다면 용돈벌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scam 점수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알아봤는데 scam 점수는 100점 만점에 50점입니다. 이 정도면 생각보다 준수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텔레그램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트를 눌러줍니다. 지금 저도 아직 안 했거든요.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하려고 합니다. 여기 들어가서 가입을 한번 해줍니다. 저 채널에 들어가서도 한번 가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트위터에 들어가서 이제 팔로우, 리트윗, 그리고 친구 태그 정도를 해주십니다. 팔로우 해주시고 고정글에다가 좋아요, 리트윗, 친구 태그를 해야 되는데 넉넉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 5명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한번 들어가 주십니다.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next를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next를 누르면 이런 암호 코드가 나옵니다. 사람마다 각자 달라서 한번 여러분들이 나온 번호를 한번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next, 한 번 더 next. 자, 텔레그램 방에 아까 들어갔죠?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갔고 그 다음에 채널에 들어가서 태그 한번 해줬습니까? 아까 했죠? 아이디만 한번 남겨주시면 될 거예요. 자신의 아이디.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주시라고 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주소를 남겨달라고 하네요.
스마트 체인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자, 됐습니다. 이제 축하드립니다. 5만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누르면 7일 이내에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끝입니다. 자, 마무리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좋은 정보일 수도 있지만 scam일 확률도 있습니다. 정확한 건 절대 아닙니다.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airdrop 받으시길 바랍니다. 선택은 여러분들 몫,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